뭐 수강을 해보고 싶다.
음,
뭐 배워보고 싶다. 배우는 건 다 배울 수 있어요. 못 배울 분이 어디 있어요? 다 배울 수 있어요.
음.
특출난 자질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학생을 좀 가리는 편이에요. <laughs> 아, 내가 비싸.
왜 그러신 거예요?
뭐 정말 돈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나는 사업하는데 써먹으려고 할 거야 라고 하면 돈이 너무 많아서 그러시면 상관없어요.
음,
근데 저 직업으로 갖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저도 수강생을 받을 때 가려서 받아요.
음.
왜냐면 직업적으로 이걸 할 수 있는 분과 할 수 없는 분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선생님 촬영 최근 몇 개월간 오면서 너무 재밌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거나 촬영하면서 이제 주변 사람들 이렇게 대조하면서 그러면서 좀 욕심이 생긴 게 나도 한번 배워보면 사업하는 데나 살아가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뭐 선입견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이 사람을 조금 먼저 어떤 성향인지 이 정도만 좀 파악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긴 해요. 뭐 수강을 해보고 싶다, 뭐 배워보고 싶다.
음,
배우는 건 다 배울 수 있어요. 못 배울 분이 어디 있어요? 다 배울 수 있어요.
음.
특출난 자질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학생을 좀 가리는 편이에요. <laughs> 아, 내가 비싸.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비싸요.
그쵸, 이게 엄청난 그거.
왜냐면 나는 끼고 가르치니까 비싸요. 끼고 가르쳐요. 우리 학생들도 알겠지만 끼고 가르치니까 비싼데 대신 그게 비싸니까 뭐 그게 있어요. 뭐 정말 돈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나는 사업하는데 써먹으려고 할 거야 라고 하면 돈이 너무 많아서 그러시면 상관없어요.
음,
근데 저 직업으로 갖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저도 수강생을 받을 때 가려서 받아요.
음.
왜냐면 직업적으로 이걸 할 수 있는 분과 할 수 없는 분이 있어요.
아, 돈 많아서 그냥 하신다 이런 거 제외하고 내가
진짜 내가 사업적으로, 난 사업가인데 내가 사업적으로 사람을 대할 때 도움을 받고 싶어서 그냥 배우고 싶어. 나 이걸로 먹고 살 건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네가 수강료가 얼마가 됐든 난 배울 의향이 있어. 그러면 저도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음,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냥 우리가 국어, 산수, 영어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음,
배우면 다 돼. 근데 직업적으로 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는 이거를 직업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제가 손님들 직업을 봐주잖아요. 직업을 봐주는데 그러면 역술과 역학에 접합해야 돼요. 적합해야 돼요. 신받아서 되셔야 되는 분이 있고 직업적으로 뭐 역술과 역학을 할 수 있는 분이어야 돼요. 역술과 역학 쪽에서 할 수 있는 분이어야 되는데 이것도 디테일하게 좀 보자고 하면 역술과 역학에 적합하신데 그냥 일반 사주명리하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은 분이 있고 타로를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분이 있고 뭐 아니면은 다른 뭐 성명학이라든지 조금 더 높은 공부, 뭐 자미두수나 귀문처럼 약간 좀 마이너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쪽이 맞는 분도 있고 저희처럼 수관상을 할 수 있는 분도 있고 나처럼 이렇게 수관상이 맞는다고 했을 때도 이제 조금 고민을 해보는 거죠. 왜냐면 이분이 나처럼 이렇게 영상과 미디어에 노출이 돼서 벌어먹고 살 수 있는 분인지 아니면 말 그대로 철학관을 내듯이 그렇게 좀 사무실을 내서 하셔야 되는 분인 건지 뭐 이런 것들도 좀 따져보고 진행을 하죠.
어, 음, 음.
근데 제가 처음에 배우러 오신다라고 하면 일부러 조금 되게 나쁘게 말을 해요. 막 쏴붙여요, 어느 정도. 우리 손님들은 나한테 상상도 안 갈 거야, 내가 쏴붙인다는 게. 근데 내가 뭐 싸붙여 봤자지 사실 씨알도 안 먹혀요.
저도 상상 안
별로 그렇게 막 위협감 있는 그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가르칠 때 제가 좀 하드하게 가르치거든요.
음,
막 지식을 우겨 넣어요. 학교 공부 배우듯이 막 우겨 넣어요. 왜냐면 이거는 어떤 자질과 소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공부하면 다 배울 수 있어요. 공부하면 배울 수 있는데 문제는 배워서 이걸 업으로 삼을 정도면 활용 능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제가 역술과 역학에 적합한 분인지를 보는데 이거 보시려고 했을 때 기준점이 인내심이에요.
음, 음. 인내심.
인내심이요. 배우는 건 다 배울 수 있는데 이걸 업으로 삼으시려고 하면 손님하고 싸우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을 조금 막 빈정상하게 조금 해요.
음,
배우신다고 하는 분한테. 그때 반응을 보죠. 여자분들이 잘 못 참아요. 그래서 나 학생이 남자밖에 없어요. 남자분들은 인내심이 이거 배우실 때 그 발달상 있는 분들이 하필이면 내가 우연히 남자분들만 온 거고 여자분들은 이 부분이 다 떨어져요.
음, 음,
그래서 여자분들 물론 당연히 선생님들 이쪽에서는 남자분보다 여자분이 더 많아요. 역술 역학 계열에서는. 그런데 이게 수관상은 직접 사람을 좀 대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보시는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음, 음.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학생들 볼 때 제가 가려요. 결국에는. 일단 역술과 역학이 적합한지를 보고 그중에 수관상을 좀 할 수 있는 분인지 그렇게 좀 따져서 받아요. 배우는 건 다 누구나 배울 수 있어요. 이거 배우는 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다 배울 수 있어요.
들어보니까 어렵던데요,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하드하게 시키죠. 외울 때까지.
그니까.
외울 때까지. 계속 무한 반복하고. 왜냐면 이거는 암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음.
근데 머리가 안 좋은데 암기가 안 되는데요? 그런 거 없어요. 우리가 밥 먹는 것도 숟가락들도 매일 하니까 안 잊어버리는 거지. 매일 똑같은 거면요, 다 합니다. Come on baby. <laughs>
그리고 그거를 암기해 놓은 거를 사람을 보고 활용으로 끄집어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계속 트레이닝을 시켜주죠. 계속 트레이닝을 시켜주죠. 근데 어쨌든 수관상이나 어떤 이런 역술이나 역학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저는 학생 가려서 받아요. 다 배울 수는 있으세요. 아까 내가 말했잖아. 나 비싸서 가려서 받는 거예요. 근데 배워서 그만큼 뽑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열심히 사업하는 분들 제가 말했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뽑을 수 있겠네요.
돈이 막 많아서 그냥 난 이 정도 지불하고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면 배우셔도 돼요.
음.
괜찮습니다. 근데 이걸 업으로 삼으실 거면 이걸 할 수 있는 분이어야 돼요. 그때는 가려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업으로 하신다는 거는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있다는 소리예요.
음.
그거죠.